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티비입니다.
저는 마시멜로우.
저는 핑크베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시멜로님과 핑크베개님과 함께 라이더를 플레이할 건데요. 대결을 원하시네요. 그쵸? 마시멜로님? 자, 그럼 저부터 할게요.
저번에는 발음이 안 좋았지만 이번에는 발음이 좋네요.
아, 그래요?
네, 한 번도 안 틀렸어요.
알았어요.
잘했어요.
야, 잘했어요.
칭찬해준 거예요.
누가 보면 PD인 줄. 아, 왜?
31입니다. 31은 간단히 넘겠죠?
외워야죠.
기억하겠습니다.
우주님.
30일.
제가 그때는 우리 우주님과 제가 했을 때는 그때는 좀 못했지만은 넘겠죠, 이번엔?
두근두근.
20점은 가편이 넘겠죠.
그러겠죠?
그렇겠죠.
넘었어요.
넘었어요.
<laughs> 텔레파시 하세요. 31 넘지 마.
아니에요.
넘지 마. 죽어. 죽어. 죽으라고.
죽고 싶어요?
<laughs> 안 돼요.
넘을 것 같아요.
안 돼.
넘었네요.
이걸로 1, 2, 3등 결정되는 거 알죠?
네, 알아요.
알아요.
배, 개, 핑크베개님.
근데 핑크베개는 폭신폭신해야 되는데 왜 폭신폭신하지가 않아요?
많이 길죠?
사람이니까요.
아, 51!
사람이라도 폭신폭신한 사람 있는데.
저는 폭신폭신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나. 빨리 가세요.
하고 있잖아요.
그만 갔으면서 깜찍해.
네?
아니. 제가 몇이었죠?
51이요.
그럼 제가 지금까지는 1등이네요.
네. 죽었. 아니네. <laughs>
여기선 좀 툭 눌렀는데.
와!
26이네요.
그러면은 제가 2등이고요.
2등. 그 다음 제가 1등이고요.
마시멜로님 1등.
그 다음
핑크베개님 3등.
자, 이번엔 2차를 해보겠습니다.
합판.
이번에도 우주님, 이번엔 핑크베개부터 하겠습니다.
꼴등부터 하겠습니다. 꼴등. 이거 막판 할까요?
이걸로 2차까지만 하고 저희가 뭐 어디 가야겠기 때문에 2차까지만 하고 빠이빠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빠이빠이. <laughs> 맞아야 될 것 역시.
72.
72. <clears throat> 마시멜로우
이번에는 예, 하겠습니다.
72?
네.
기억하세요?
아, 근데 75 나올 것 같은데요.
아니 근데 72. 난 운 좋으면 80 가는데 아까 나 걸어올 때
오!
나 진짜 여기서 죽으면 완전 대박이다.
죽어.
아니야, 안 죽을 거야.
죽어.
안 죽을 거야.
죽어.
안 죽을 거야!
죽어.
넌 왜, <laughs> 넌 이미 만족하는 거 아니었어? 핑크배게?
네, 죄송합니다.
아, 여기서 강조하지만 우리는 다 동갑입니다. 네.
넘었네요.
네. 아, 욕심 부리다가 죽었어.
그러므로 이번에는 핑크배게가 1등,
저는 한 번도 안 이겨봤네요.
2등, 2등, 그 다음 제가 3등이므로 핑크배게와 마시멜로우가 이겼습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벌칙 나중에 받을게요. 안녕.
안녕.
아.